해볼 건데요. 꽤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있네. 일단 이거 다 뽑겠습니다. 오, 잠시만, 이거 뭐야? 와, 다 뽑았어. 와, 좋은 거 다 나왔어. <laughs> 덕포션 먹었노. 어차피 난 이걸 소환해서, 자, 이런 피브이피는 이렇게 하시면 돼. 일백 자, 여러분들 이제, 자, 다이아몬드 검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검이 생겼습니다. <laughs> 없던 검이 새로 생겼어요. 자, 저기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pvp 꽤 재밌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시작을 해볼 겁니다. 자, 이제 저기로 다 들어갔어요. pvp 경기장. 어. <clears throat> 이제 저분만 들어가면 되는데. <clears throat> 따시야. 오, 야, 잠시만. 어, pvp 시작하자. 어허. 방패 두 개로 간다, 이놈아. 자, 방패, 방패. 어, 거미줄? 이런 것도 있었구나. 야, command block을 잠시만 피브이피에 도움이 되지 않는데, 이거는 본격적으로 간다, 이자. 아야야야야야야. 잠시만. 원래 싸우고 싶지 않았는데, 이분들이 하자고 해가지고요. 방패 두 개로 해야 돼요. <laughs> 저분 꽤 재밌습니다. 이런 노리는 거, 따샤, 따샤. 아이고, 간다. 여기다 command block 넣으면, 아이. 어, 어, 순간. 놀랐지?
짜샤, 오, 야, 야. 짜샤, 뒤를 노리는 거다, 이놈아. 짜샤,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너무 힘들어. 쟤는 안 죽어, 내가 이거. <laughs> 어떻게 우리. <laughs> 야샤. 어, 어, 와, 막았어. 대단하다. 오야. <laughs> 오, 오, 쟤 나갔어. 와, 나갔다, 나갔어. <laughs> 나갔다, 에이, 나갔어. 한 놈 나가졌어. 와. 잠시만. <laughs> 나가졌다. <laughs> 여러분들, 쟤 나갔어. <laughs> 나, 와, 와, 와. 나가졌어. <laughs> 저, 제가 저희 다 티피작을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야샤. 순식간에, 와, 또 튀어나오겠지, 이놈아. 어, 이거 그러세요. 어, 어, 얘는 마, 저리 가라. <laughs> 저리 가라, 이. 얘 왜 안 죽냐? 저, 저, 저 체력 겁나 많이 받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응, 그래봐야 소용없어, 이것들아. 난 티피를 할 수가 있어. 티피 좌표로 간다. 오, 티피 좌표가. 일단 이거 부숴야 되니까 귀찮게. 근데 이거, 야, 저 여러분들, 아. 와, 아, 여기서 여러분들 빠져나가는 사람들 지는 겁니다. 그러면 설마, 아니, 이게, 응. 야, 잠시만. 야, 여러분들, 제가 좌표, 어. 자, 그러면 삼십육, 오, 이백 앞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피. 이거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 이거 잠시만, 언제 뚫었냐, 이거를? 이거, 이거 어떻게 뚫었어, 이거 방패. 뭐야, 방패 어떻게 뚫었어, 이거. 대박인데. 어, 야, 이거 넘어갈 수가 있네. 아이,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명령어를 몰라가지고요. 자, 웬만한 명령어 좀 더 익히고 와야겠네. 피브이피를 이런 걸로 하면 안 돼. 네더라이트로 가야 돼. 어어어, 짜샤. <laughs> 어, 방금 부쉈어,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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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뭘, 어떻게, 야, 잠깐만. 스피드가 좀 더 빨라져야 되겠는데, 이거 스피드를 넣을 수가 없네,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데미지 엄청 많이 입었을 텐데, 아. 다이아몬드가 하나를 또 소환해야 되겠네. 오! 어, 안 나갔네? <laughs> 어째 이거 화살이 없어서 안 돼, 게다가. 나가질 뻔했어. 왜 나 공격 안 하냐, 이놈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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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하필이면 거미줄이냐. 거미줄에 걸려버렸어. 오호.